자, 6강 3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이념적 원칙에 맞춰 창의적으로 거래 성사시키기.
내용 요약 1번.
이념적 원칙이 거래를 막겠다고 위협하는 법이나 규칙, 제도에서 구체화되는 경우가 흔하다.
자, 2번.
이슬람의 원리주의가 대출에 대한 이자를 금하거나 이집트 사회주의가 노동자의 경영 및 이익에 참여할 것을 요구하는 것 등이 그것이다.
자, 이념적 원칙에 따라서 이자를 받으면 대출할 때 안 되는데,
네.
그럼 은행은 뭐 먹고 살아?
음,
그렇지.
네.
그 이념적인 원칙을 지키면서도 거래를 하려면 뭔가 창의적으로 해야 되겠지. 창의적으로. 여기 나온 것처럼 이집트의 사회주의가 노동자도 경영에 이익에 참여하도록 법으로 돼 있어요. 그럼 누가 경영을 하려고 그랬어? 내가 창업했는데 우리 회사의 직원이 경영에 참여해야 돼. 이익에 참여해야 돼. 그럼 내가 왜 회사를 해? 그러면 그 원칙을 지키면서도 내가 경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창의적으로 뭔가 해야 되지. 그러니까 우리 한 줄로 요약한 것처럼 이념적 원칙에 맞춰 원칙은 지키면서 어떤 일을 해 나가려고 하면 창의적인 deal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죠. 3번 내용이 바로 읽어보면
그러나 이념적 원칙을 존중하면서도 사업이 진행되는 방식으로 거래를 구성할 수도 있다.
그런 거에 대한 예가 제시가 되겠지. 자, crystallize, threaten, belong to, management, deal making, not A but B,
구체화되다, 위협하다, 뭐뭐하다, 경영, 거래, A가 아니라 B다.
Fringe.
철강 끝의 테두리,
오케이. 자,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지, 그치요? 법, 규칙, 제도.
제도,
이게 거래를 블럭, 막는 걸 위협하는, 거래를 막도록 위협하는 그런 법이나 규칙이나 제도들. An advisory committee 그랬습니다. 여기도 that 이후에 주 안 나왔지.
네,
meet는 충족시키다 그런 뜻인데요. 규칙적으로 충족을 시키는 거야. 회사에 뭐를 충족시켜줘요?
공급,
Officer가
음,
임원이지, 임원.
네.
그럼 규칙적으로 회사 임원을 만나는 그런 무슨 위원회?
자문위원.
자문위원회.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만나는 거야. 경영에 참여한다라는 구색을 맞추려고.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뭘 요구하지만 안 들어줘도 되는 거야.
음,
어? 그러니까 참여시켰어.
아,
참여시켰어까지만 참여시킨다 했으니까.
네.
근데 그 사람들의 의견을 내가 받아들여가지고 무슨 그 노조의 그 요구에 그 경영진들이 응해가지고 뭐 노사 협상을 벌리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참여시킨다라고 하는 원칙은 맞추고 너희들이 참여는 하고 듣긴 들어라. 어?
네.
근데 간섭을 하지 마. 간섭이란 말은 이제 안 쓰지만 그런 창의적인 방식을 채택한다는 얘기겠지. 자, 2번에 보면은 특수명사절 우리 그전에 했었지. 왼쪽에 보면은 주어동사 연결사 플러스 주어동사에서 주절의 동사가 주요 명제의 결정을 바라며 권하는 동사. 이거 우리가 지난번에 제안동사다라고 했었지. 제안동사.
네.
이런 제안동사가 나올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That 이후에 주어가 사람이면 should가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동사원형.
어,
사물이면은 should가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be pp를 써야 된다 라고 얘기했었지. 그쵸?
네.
이거는 뭐 한번 수능에 나왔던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계속 틈만 나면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Nationalism requires, 국가주의가, 민족주의가 that 이하를 요구합니다. 뭘 요구해요? 모든 자원들이 국가에 속해 있어야 한다라는 걸 요구하고 있다는 거지.
음,
자, 여기서 지금 belong to라고 하는 거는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 이게 이제 수동태로 쓰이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언뜻 이런 지금 표현이 만약에 all resources be belonged to, 특수 명사절인 거 알아. 근데 주어가 지금 무생물이야. 그래서 be pp를 쓴다고 해가지고 be belonged to the state 그러면 국가에 속해져야 한다라는 걸 요구한다. 아, 이거 특수명사절이지. 그러다가 틀리는 거야. 왜? belong to라고 하는 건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를 아예 못 쓰거든.
이해됐지요?
네.
두 번째, 이집트의 사회주의는 요구합니다. 뭐를? 노동자들이 should가 빠졌지, should.
네.
참석해야 한다는 걸 요구합니다. 여기는 이제 뭐 주절의 동사도 현재형이고 that 이후에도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오답을 유도하기가 좀 어렵지. A와 B 둘 다에 참석해야 한다는 것을 요구하고 있다, 그런 뜻이죠. 3번의 1번은 in such a way, 이런 방법으로 그랬는데 that 이후의 문장이 완전한 문장입니다. 자, 이상주의적인 원리가 존중되면서 비즈니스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런 얘기. 완전한 문장을 이루었기 때문에 that은 관계 부사로 쓰였다, 이런 뜻이고요. Such a way that 이것도 마찬가지지. 이런 방식 그랬어요. 어떤 방식이냐면 오일의 주인이 A가 아니라 B로 이전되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됐지요. 네. 구체적인 내용 보면 여기에 무슨 얘기인지 좀 더 잘 이해할 수는 있어요. 이게 같은 여기서 얘기한 이념적 원칙을 지키면서 채택하고 있는 새로운 창의적인 방식이다, 그런 뜻이에요. 자, 4번에 나와 있는 주의해야 될 문법은 뭐냐면 worker participation in management. 이 경영에 노동자가 참여하는 것은, 그럼 경영에 있어서의 노동자 참여는 그랬잖아. 근데 이거 지금 주어가 worker participation이거든? 단수잖아요.
네.
근데 일반 동사 뒤에 need에다가 왜 s가 안 들어갔을까? Need는 일반 동사, 무엇을 필요로 하다라고 하는 일반 동사로도 쓰이고 얘가 조동사로도 쓰여. Need가 조동사로는 많이 나오진 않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 학교에서만 혹시 뒤에다가 needs, needs 이렇게 해놓으면 있잖아요. 근데 왜 일반 동사 뒤에 not이 나왔지? 이러면서도 앞에 주어 자리에 복수가 없잖아. 그 수일치는 맞는데? 근데 막 이러면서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need가 조동사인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조동사 뒤에 not이 나온 거예요. 경영이 노동자 참여는 필요로 하지는 않아요. 아, need not mean, 의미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 뭐를 의미할 필요는 없어요. 이사회의, 회사의 이사회에서의 어떤 자리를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지요?
네.
만나주기만 하면 돼. 만나주기만 하면. 굳이 이사회에 와가지고 그럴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이사 중에 한 사람을 만나거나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지요?
네.
그런 얘기입니다. 본문 가지고 좀 자세히 살펴봅시다. 자, 자주 ideological principles crystallize in laws, rules and institutions that threaten to block deals 그랬어요. 어떤 이념적 여러 가지 원리들이 구체화된다 그랬지. 이것도 자동사지 지금.
네.
자동사 쓰인 거예요. 아, crystallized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자, 흔히 이념적 여러 원리들이 어디에 구체화되어져요? 법률과 규칙과 제도에 구체화되어지는데, 근데 이 법률과 규칙과 제도가 거래를 위협을 하는 거지. 거래를 가로막도록. 그런 경우가 흔하다 그런 얘기야. 그런 경우가 흔하다. 자, Nationalism, 민족주의, 국가주의는요, 뭘 요구하느냐면은 모든 자산이 국가에 속해 있다라는 걸, 속해 있어야 한다는 걸 요구하고, 그 다음에 또 that 이하를 요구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and 앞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 and 뒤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이에요. No one else may own them. 어떠한 사람도 그것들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사우디 같은 나라의 자원이 뭐야? 석유지.
네.
이거 누구 거야? 국가 거야, 국가 거. 국왕 거야, 국왕 거. 그를 정유회사를 따로 할 수가 없어요. 국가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게 그 나라의 그 이념적 원리야, 원리. 자, Islamic fundamentalism. 자, 이슬람의 근본주의는 금지하고 있대요. 뭐를 금지해? 대출에 대한 이자 지불을 금지하고 있대요. 이런 거겠죠. 무하마드 알리가 자기들에게는 알라신이 무하마드 알리에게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줄 때는 이자를 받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었겠지. 그러니까 절대로 대출해 줄 때 이자를 안 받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지? 어쨌든 그게 이념을 지키는 거야. 그리고 은행 뭐 먹고 살지고. 그런 생각이 들잖아. 그럼 여기서의 창의적 거래는 어떤 것일까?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지. Egyptian socialism, 이집트의 사회주의도 that 이하를 요구하고 있어요. 뭐를 요구하고 있느냐?
노동자들이 경영과 어떤 기업의 이익에 both A and B죠. both A and B. 이 둘 다에 참여해야 한다는 걸 요구하고. 자, 그런데 each of these principles, 이러한 원리들 각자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디에 대한? 특정 경우의 거래를 성사시키는 일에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with some creativity, 약간의 창의성을 가지면 it is possible, 가능해요. 뭐가 가능해? To structure a deal, 거래를 구성하는 게 가능하대. 어떤 방식으로? That 이하의 방식으로. 그 이념적 원리가 존중이 되어지지만 비즈니스는 앞으로 나아가는 방식으로 그렇게 거래를 구조할 수 있다. 거래를 구성할 수 있다. 그런 얘기지. 예를 들어서 worker participation in management. 자, 경영에 있어서의 노동자 참여라고 하는 것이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이사회의 한 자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not A but B 구문이지, 그렇죠? A가 아니고 B라는 건데 단순히 어떤 자문위원회를 의미한다는 거야. 이거는 뭐예요? 규칙적으로 만나는 거야. 회사의 임원을 규칙적으로 만나는 그런 노동자 자문위원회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대한민국 같은 경우를 보면 노사협의체 이거죠. 우리 노동자들이 이사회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 이사회가 내린 결정에 대해서 그 노동조합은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전달하겠지. 그렇게 이사를 이제 만나는 것까지만 경영에 참여하는 걸 인정해 주는 것이. 그런 식으로 경영 참여라고 하는 이집트의 사회주의의 원칙을 창의적으로 적용시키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까요? A Petroleum Development Contract. 이게 석유 개발 계약서지. 이런 것들도 어떻게 쓰여질 수 있어요? In such a way that, that 이하의 방식으로 쓰여질 수 있대. 자, 어떻게 쓰여지냐면은 기름의 소유권이 transferred, 전달되어진다. Not A but B 구문 또 나와 있지, 그쵸? Not when the oil is in the ground.
소유권이 석유가 지하에 있을 때가 아니라 언제? That 이하의 포인트에서 그것이 유정의 끝자리를 떠날 때 소유권이 전달되어진다 라는 방식으로 이 석유 개발 계획 계약서가 쓰여질 수도 있다. 그런 얘기지. 됐지요? 아까 말한 것처럼 모든 것이 국가에 속해 있어요. 이거 땅에 있을 때 거기까지는 네 거야 그래. 근데 이거 나와가지고 기름이 딱 유정을 뚫고 나오는 순간은 국가 거다.
어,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럼 결국은 땅에 있는 거 네가 갖고 있으나 마나 알아서 해. 이게 될 수 있는 거죠. 아니 거기도 뭐 사우디라고 해서 모든 국토가 다 국가 건 아닐 수 있잖아. 자기 집도 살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토지에서 막 기름이 나와. 어, 그건 네 거야. 그래. 네 거야. 하여튼 나오는 순간 국가 거다. 이런 방식으로 원칙을 지키면서도 창의적인 방식으로 거래를 구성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지. 내용 이해됐지요?
네.